네, 지금 포드 익스플로러의 아이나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장착한 영상입니다. 여기 생각보다 굉장히 선명해요. 그리고 뭐 길 안내, 속도, 뭐 어린이 보호구역 이런 게 상세하게 또 표시가 되고요. 길 안내도 뭐 당연한 거고요. 여기 제일 큰 장점이 이렇게 순정으로 포드 익스플로러에 달려있는 아이나비 i5 내비게이션과 이렇게 연동을 한다는 거죠.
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 이 아이나비 i5 내비게이션의 큰 장점이 뭐냐면 통신형 내비게이션이에요. 그래서 속도가 티맵만큼 빨라요. 거기에다가 네이버 데이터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량이 뭐 엄청나게 풍부하다고 합니다. 굉장히 큰 장점이죠. 그리고 저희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면을 자동차 홈 화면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상태에서도 내비게이션을 연동해 놨기 때문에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모든 정보가 보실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기판 뭐 따로따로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어요. 굉장히 큰 장점이죠. 뭐 거의 대부분 순정으로 매립되어 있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그거 안 쓰시는 경우가 많으신데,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은 굳이 안 쓰실 이유가 없으실 것 같아요. 굉장히 선명하고 굉장히 뭐 쓰기 괜찮네요. 전 되게 별로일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별로 이렇게 뭐 권해드리는 편은 아니었는데, 실제로 장착하고 운행을 해보니까 굉장히 만족합니다.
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이나비 제품이고요. 요 제품을 장착 원하시는 분은 저 선인자동차 서초전시장 안준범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